자, 문제를 보면 좌표평면에서 곡선 y는 2x-8분의 1 플러스 3 그리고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영역의 내부에 포함이 되고 x, y가 둘 다 자연수인 점의 개수를 구해야 돼요. 자, 일단 우리 이 유리함수를 그려볼게요. X축, y축 그려주게 되면 일단 여기서 이 분모가 0이 되는 x가 몇이죠? X는 4가 점근선이 되는 거죠. 점근선이 되는 거니까 점근선을 4 찍어주면 이런 식으로 점근선 4가 되는 거고, 여기가 4. 자, 그 다음에 y 점근선은 그대로 맨 뒤에 있는 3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식은 3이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여기가 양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곡선이 이어질 거예요. 양수일 때는 이쪽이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일단 정확히 그리기 위해서 x가 0이면 y는 몇이 되죠? 0 마이너스 8분의 1 플러스 3이니까 8분의 23이 되겠네요. 그럼 8분의 23. 여기를 지나면서 곡선이 다시 한번 그려보면 자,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 안에 x, y 안에 자연수가 몇 개 있냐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좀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 점 x절편이, y절편이랑 x절편을 구해줄 건데 y절편은 방금 구했어요. 얘는 0,8분의 23이에요. 자, x절편도 구해줄 건데 x절편은 y가 0인 거죠. 0은 2x-8분의 1 플러스 3. 자, 이항해주면 마이너스 3은 2x-8분의 1이라는 거죠. 그럼 이렇게 엇갈려 곱하면 1은 마이너스 6x 플러스 24니까 6x는 23이 돼서 x절편은 6분의 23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x절편은 6분의 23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여기에 점이 몇 개 있나 볼 건데 이 안에 얘가 2보단 크니까 1, 2를 포함하겠네요. 그 다음에 1, 1, 2, 3보다 크니까 3을 포함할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안에 점이 몇 개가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정확하게 한번 더 계산하려면 이 점, 이 바깥쪽에 있는 점이 애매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만약에 x가 이렇게 3이라고 한다면 x에 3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 3을 대입하면 y는 2, 3, 6에서 8을 빼는 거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3 해서 2분의 5가 되는 거네요. 자, 2분의 5라는 건 통분하면 8분의 20이잖아요. 그럼 8분의 20은 8분의 y절편 8분의 23보다 아래에 있는 거죠. 그래서 2점까지 완벽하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점의 개수는 6개가 돼서 다음 4.